아빠, 근데 수정을 어디서?
밖에 탈 때까지 있어.
이러면 창피해서 못해?
음. 어.
아빠, 근데 주소영과 전에 수정 관련했다고 했는데 이거 수정이 아니야.
아, 이거 수정이 아니고, 이건 기사야, 기사.
수정이 뭔데?
돌 이름이야. 어, 봤어, 봤어. 깜짝 놀랐어. 구멍이 있네. 그 뱀 나올지 몰라, 하나 조심해.
아빠. 이거 아니네.
아빠 해줄게요.
아빠 이것도 이것도 색깔 이거랑 비슷해.
이거 아빠 해줄게, 하나야. 응.
그래서 어, 아빠 돌 좀 샀어.
응.
이것도 이거랑 똑같아.
어?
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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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아.
아, 흙 들어갔어. 잠깐만.
아빠, 이것도 이거랑 똑같은 거야?
응?
어. 아, 이거 비슷해.
어, 똑같아.
아, 근데 이거, 이건, 이건 내가 처음으로 똑같은 거 가져왔네?
응.
엄마! 근데 이거 아니야.
어? 기사. 어.
엄마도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배웠는데.
이상가?
안 빼버렸네.
여보, 장모님한테 전화해서 돌 있지, 돌. 그거 갖고 온다고 그래. 그건 안 가져갈 거 아니야. 그 돌은 갖고 온다고 그래. 꼭 말해. 나 알았지?
저기 다?
어. 환영이 교육을 해서 꼭 필요할 거야.
왜? 그, 그, 그게?
거기에 수정 있어, 환영이가 원하는.
아, 그거 그거 장가지 장가지 갖고 올 거야?
어.
차 빌려야겠네?
아, 언니 차에 실어줘.
아빠 여기,
확보만 해도 빨리 장모님한테 부탁하시게.
아빠 여기 주사 많이 있어?
어.
아빠 내가 처음으로 주사 세 개나 발견했어?
신영아, 엄마 요즘 살 빼가지고 뱃살이 많이 붙었나 봐. 그렇다니까 정말 잘 불렀다. 엄마랑 아빠랑 다이어트하고 있으니까 빨리빨리 날씬해지고 건강해질게.
어, 어. 무서워, 무서워. 개미집이야, 개미집, 환우야. 개미야, 개미. 어.
하지 마.
왜 하지 말라 그래. 좋아서 형한테 말라.
아, 진짜야. 아, 안 돼, 안 돼, 이거 먹었어.
내가 같이 좀 놀아줘.
안 돼, 내가 꺼놓은 거라고.
형아, 동생이랑 잘 안 놀면 어린이집 가는 수밖에 없어.
저, 저리 가봐요.